안녕하십니까, Bulocho입니다. 예, 지금 앞에 보이는 나물, 우산나물 비슷한 혼동이 되는 독초, 삿갓나물입니다. 꽃이 틀리죠, 우산나물하고는. 삿갓나물, 독초입니다, 독초. 잎이 보면 우산나물하고 참 비슷하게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뻗어납니다. 근데 이게 꽃대를 딱 보면 확실히 우산나물 꽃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. 독초입니다, 독초. 혼동하지 마시고요, 산에 가서. 참고 바랍니다. 여기까지 Bulocho였습니다. 추천, 구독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